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찬양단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찬양단은 이렇게 예배 한 곡을 잘 드리기 위해서 아홉 시까지 이렇게 나오셔서 함께 연습하면서 열심히 노력합니다. 이렇게 노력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예, 좌우 앞뒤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은혜 많이 받으세요. 하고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십이 장 사 절에서 팔 절을 보겠습니다. 네, 구약성경 이백십육 쪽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십육 쪽입니다. 네, 함께 같이 파워포인트를 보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아멘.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하는 사람이다. 아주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라볼 때 흡족해 하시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복받기를 원합니다. 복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서 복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복은 히브리어로 아셀이라고 하는데 이 말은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것이 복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쾌락과 즐기는 그런 삶이 행복이라고 생각하며 개인의 명예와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모든 삶을 물질을 모으고 물질에 의해 사람을 판단하는 물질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복은 먼저 신령한 영적인 복을 받으면 육체의 복까지 함께 누리며 세상적으로도 잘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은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두 가지를 인정받아야 복을 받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먼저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며 정직하고 의롭고 진실되고 이렇게 공의로운 삶을 살아갈 때 그 사람은 진정한 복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는 세상적으로 살아갈 때 인간관계를 원만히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적을 당하고 사람들과 분쟁을 일으키며 세상을 어지럽게 하면서 욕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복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복을 받습니다. 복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때 가장 큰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부자하고 거래한다. 여러분, 넌센스 퀴즈인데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우리나라 정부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정부를 상대로 상, 사, 사업을 하고 내 자신이서 내가 개발하고 내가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업을 했을 때 남에게 영향을 받아, 받지 않고 부도가 맞지 않고 사업을 잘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그에게 복을 구하는 사람은 완전한 복을 받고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큰 성공을 하였더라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떠나 살면은 개인의 욕심을 위해서 살게 되기 때문에 그것을 인간의 축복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곧바로 다시 잘못되는 환경으로 구덩이에 빠지고 또 세상의 모든 악과 그런 존재를 우리가 휩싸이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참 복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본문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의 탁월한 지도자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서 애굽에서 구출하여 사십 년 동안 광야의 어려운 여건을 이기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까지 인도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아 민족을 인도하는 것은 큰 축복을 받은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일생일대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귀감을 받고 살아가는 모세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인정을 받고 살아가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은 내가 욕심 가운데 내 개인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세상으로부터 인정받고 또 세상의 귀감이 되고 내가 이 땅을 떠나서 살아가더라도 영원히 세상 사람들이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내 자신의 욕심을 살아가고 되면 우리나라 대통령이 할지라도 잘못되어서 교도소를 들랑달랑하고 많은 사람들의 지탄을 받으면서 세상에 기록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작은 인생을 살아가더라도 내가 정말 이 땅에 정말 작은 풀과 같은 씨앗을 남기고 과일 하나를 남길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모세는 온유한 마음의 소유자라고, 소유자라 인정받았습니다. 온유함이란 단순히 겸손하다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모든 사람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어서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능력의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평안을 모든 사람에게 주었을 때 그 사람들은 다시 나에게 평안을 주어서 우리 모두가 평안의 방석을 깔아놓고 거기에서 안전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세상을 품고 살아가는 방법에 그 멍에를 너희도 매라. 그리고 내 마음을 잘 배우라. 예수님께서 세상을 품을 수 있는 능력이 어디서 오셨는가? 하나님의 영원한 그 사랑의 그 온유함을, 그 부드러운 마음을 예수님께서 품고 오셔서 우리 인간들도 그렇게 해서 세상을 성도들에게 다 품고 세상을 구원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룩하라는 그런 말씀을 지금도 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인간을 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거하며 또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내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내가 사랑을 함으로써 그 사람들이 내 자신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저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믿고 하나님을 알고 내가 살아가려고 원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겸손하던 사람들도 자기가 높아지고 물질이 많이 소유하게 되고 또한 명예를 얻게 되고 지위가 높아지면 교만해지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가을에 풍성한 과일이 열매를 맺으면은 그 나무 가지가 축 늘어지듯이 또한 벼가 익게 되면 고개를 쭉 숙이는 것과 같이 사람은 자신이 잘 될수록 몸이 뭐 그 힘이 들어가지만 우리는 겸손해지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온유한 사람은 자신을 낮추며 다른 사람을 존경하고 항상 배우라는 자세로 살아가면서 교만하지 않으며 또 자랑하지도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온유한 사람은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참을 수 없는 상황에서 참아내고 분쟁, 분쟁하고 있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잘 견디며 모든 일을 선하게 결론을 내려가, 내려고 노력을 항상 하는 그런 사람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게 되고 세상을 경영하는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든지 존경을 받고 그 사람이 예를 들어 정치적으로 나가든지 어느 동네에서 있더라도 그 사람 존경받으며 항상 다른 사람들이 가까이하며 그를, 그를 칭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 아내 크산페라는 여인이 있었는데 남편에게 바가지를 긁는 그런 여인으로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크라테스 아내 그러면은 악처라고 소문난 그런 여인입니다. 하루는 남편 소크라테스에게 가정에 관심도 없고 돈도 벌어지 못하는 무능한 남편이라고 욕을 해댔었습니다. 그러나 소크라테스가 아무 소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내가 소크라테스를 움직이려고 물 한 바가지를 떠다가 머리에다가 확 부어버렸다고 그래요. 그 소크라테스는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런데 그 소크라테스가 하는 이야기가 천개가 치, 어, 천, 천둥 번개가 치면 반드시 소낙비가 내리는 법이지 하고 아무 말도 안 해. 그 이야기만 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다고 합니다. 그 아내가 항상 그렇게, 에, 이렇게 자신을 모욕하고 바가지를 긁는 삶에도 그 여유로운 삶, 철학자다운 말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소크라테스 같이 좀 여유 있는 삶을 살아야 돼요. 아내가 뭐라고 하는데도 같이 반응하고 남편이 한 소리 한다고 또 그래서 같이 받아 싸우다 보면 집안이 풍지박산이 나고 밥도 안 해줄 것이고 또 그냥 뭐 빨래도 안 해주고 이 여러 복잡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부터는 가셔서는 여보, 이제까지 당신이 나를 위해서 살아왔는데 너무너무 고마워. 예, 나도 당신을 잘하게 사랑합니다 하고 계속 날이 갈수록 사랑이 더 쌓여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는 작은 일에도 쉽게 분내하고 흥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외교적이나 기업 간의 협상을 할 때도 먼저 화를 내면은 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신앙인은 어려운 환경에도 인내하며 온유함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또 전해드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온유하시길 바랍니다. 더 부드러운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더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뀌시기를 저는 간절히 원합니다. 화가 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가 화를 내는 것이 정말 화낼 만큼 중요한 일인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조금만 자신에게 맞지 않는다고 해도 무조건 화부터 내고 쏘아붙이고 그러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왜 화낼 만큼 이 중요한 일인지 생각하면서 해야 됩니다. 먼저 자신을 컨트롤하여 내 마음을 정리하고 상대방에게 이야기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렇게 화를 내는 것이 정당하고 떳떳한 일인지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화를 내면서 싸울 때 뭐냐면 내가 왜 싸우는지를 알고 싸워야 되잖아요. 그냥, 그냥 마음에 안 들다고 쏘아붙이고 계속 이렇게 되면은 이게 싸우는 의미가 없고 결국에는 다 주변을 다 흐트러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간다는 거죠. 우리 교회에서도 어떤 부분이 조금 잘못하잖아요. 그러면 내 자신부터 먼저 생각해 주세요. 어떻게 하냐면 상대방이 잘못했을지라도 내가 조금 더 부드럽게 나가고 조금 더 좋은 말을 하고 조금 더 감싸주고 사랑해주면은 이 교회가 평안한데 그 자그마한 가지고 그냥 성냥불로 불질러버리고 그냥 훅 불어버린 것 같이 그렇게 확산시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화를 내므로 이 일이 잘 될는지 예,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싸우는 목적이 뭘까요? 대화하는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는 항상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을 하고 대화를 함으로써 좋은 결실을 얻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다시 이렇게 더 나빠지는 경우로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은 항상 나에 관계되는 모든 부분을 정말 나로부터서 온유하고 또한 화합하고 사랑으로 완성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나는 기분이 좋아서 평안을 찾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결과적으로 자신을 잘 다스리는 삶이 내가 성공하는 삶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충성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충성된 사람을 인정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또한 우리가 우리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은 애국자라고 그럽니다. 나라를 사랑한다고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무엇인가를 한 가지는 해야 되지 않습니까? 저도 정말 우리나라가 저출산에 대해 너무너무 걱정이 되고 그래서 삼, 사 년 전부터 책을 쓰고 지금 두 번째로 책을 써가지고 세상에 내놓으면서 이걸 갖다가 누가 저한테 뭐 환영하지도 않고 뭐 돈도 주는 것도 아니지만은 계속 있는 돈 다 투자해가지고 하여튼 이 나라의 지식층이고 알만한 사람들은 모두가 알도록 다 해보자. 아니 끝까지 해보자. 네가 지, 지느냐 내가 이기느냐 한번 해보자. 우리가 고등학교 학생들이 그 요즘에는 주일날 저녁에 아는 것 같아요. 그죠? 뭐냐면 그 문제풀이를 하는 거 있잖아요. 문제가 남느냐 내가 남느냐 그러면서 골든벨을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저출산이 계속 되는가 한번 이기고 세상이 뒤바뀌어서 좋은 세상이 되는가 한번 저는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시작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도 <laughs> 나라를 사랑한다 그러면 내가 뭔가를 하나 해야 되겠다. 쓰레기 하나라도 잘못된 주워서 놓기도 하고 이웃에게 한번 베풀어 보고 정말 질서를 작은 거라도 바로 잡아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라는 것입니다. 충성하는 사람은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누가 보지 않아도 항상 자신의 할 일을 백십 퍼센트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얼마나 잘했냐고 물으시기 전에 얼마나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느냐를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주님께서도 그것을 보시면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우리 찬양단 이렇게 노력할 때도 보면은 박자가 조금씩 틀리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게 너무 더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저분이 잘 부르려고 노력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답게 불러요. 아까 제가 우리 목사님께 잠깐 그랬는데 목소리를 쫙 목청을 해서 쫙 이렇게 부르세요. 그래서 목사님 너무 잘 부르지 마세요. 다른 사람 귀 죽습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왜냐면은 감싸주면서, 예, 잘 부르시는 목사님은 못 부르시는, 어, 집사님들에게 쫙 감싸주면서 또 못 부르는 사람은 노력하려고 하면서 그게 화음이 점점 말져가면서 아름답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것은 하나의 오케스트라를 연주하는 것 같아요. 우리 교회도 보이지 않는 오케스트라가 연주가 되고 있는 거예요. 정말 말없이 토요일 날 강대상을 잘 꾸미시고 청소하시고 또 예배를 준비하시고 식사를 준비하시고 이런 모습의 아름다운 모습을 교회가, 여러분들 그냥 봉사 안 하시고 오신 분들은요, 이 교회가 왜 꾸며졌겠습니까? 한마디도 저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시란 말씀 아니에요. 그런데 성도들은 기도하시면서 내가 할 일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지고 하시는 그 모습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되신 주님의 그 교회가 그 지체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열심히 하지 않아서 결과는 좋지, 좋지 않지만 즐기고 놀려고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충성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사람은 인생 결과도 좋지 않아서 결국에는 가난하게 힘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나중에 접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충성하는 마음은 십자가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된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하고 우리 교회 성도들은 항상 감사하면서 살아가면서 서로 대접하고 봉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섬기며 충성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여러분의 인생에 참 평안의 방석과 감사의 방석과 기쁨의 방석이 깔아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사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모세는 이방인 구스인을 아내로 맞이해서 결혼하였습니다. 이때 형 아론과 누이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했습니다. 비방하는 이유는 히브리인들은 이방 사람과 결혼을 금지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렇게 이방 사람들 결혼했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은 모세의 그 충성스러운 삶을 보고 하나님께 가까이 한 그 삶을 보고 하나님은 모세를 보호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선택하시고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며 모세를 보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광야에서 방황하던 모세를 사십 년 동안 항상 모세 편에서 보호하셨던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호하신 것은 처음부터 보면은 백이십 년 동안 계속되었으며 마지막에 느보산에 올라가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인생을 마감하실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보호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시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예, 나를 보내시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를 항상 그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나는 행하며 살게 되어 있고 그렇게 살았고 그렇게 살다가 인생을 마감하겠다는 이 주님의 확실한 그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혼자 두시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하나 간섭하셔서 예수님의 행적을 결국에는 하나님의 우편에 오실 때까지 그렇게 돌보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호하고 지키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행하신 예수님을 보호하신 것 같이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도 그 심령에 그 사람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그 영혼을 보호해 주시고 그 사람의 행적 하나하나를 살피시면서 그 사람이 잘못된 길을 갈 때마다, 일이 잘못됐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잡아주시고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 주신다고 하시는 그런 사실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는 축복하시고 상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노력하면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상 주시고 축복하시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고 상 주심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은 자신 있게 살아갑니다. 어떤 이야기든 어떤 세상의 문제가 다가오더라도 어떤 세상에 나를 어렵게 하더라도 중심을 지키고 하나하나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그 사람의 믿음은 점점 성장하여서 세상 어떤 것이 나에게 다가오더라도 나를 무너뜨릴 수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그런 사람은 어떤 사형 선고가 이르더라도 어떤 사망이 올지더라도 괴로움이 있을지라도 세상에 어떤 큰 문제가 다가오더라도 신앙을 지키면서 뚜벅뚜벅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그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멸하시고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축복하십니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을 사랑을 가까이 하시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되어 있고 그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항상 바른 길을 가게 되어 있으므로 어떠한 해를 다가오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항상 다윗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윗은 항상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께 서원하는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주십시오, 뭐 이렇게 어떻게 하십시오 조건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는 이렇게 지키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난 하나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며 감사를 누리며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계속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보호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그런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기를 원하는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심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보호하십니다. 다니엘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왕 외에 다른 신들에게 절하거나 경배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넣기로 법안이 통과를 했던 사실입니다. 그것을 알면서도 다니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하루에 세 번씩 기도를 계속하였습니다. 신하들의 모함으로 결국에는 다니엘은 사자굴에 넣었으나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몸에 아무 상처도 없이 다시 구출되어 살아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목숨을 담보하는 삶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목숨을 담보하는 삶은 새 생명을 얻고 천국을 보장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듯이 저는 항상 신앙생활하면서 무엇은 분명하냐면 나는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가장 잘한 것이라고 저는 항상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렇게 고백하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은 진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유일하게 세상 만물 중에 가장 우리 위에 계시는 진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진리의 말씀만이 나를 의롭게 인도하시고 내가 참 삶을 살게 되고 하나님의 저 천국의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삶이기 때문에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께 축하를 드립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복된 사람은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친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까지 여러분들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으며 사랑도 받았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직접 대면하였으며 직접 하나님과 대화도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았으면 세상은 분쟁하고 서로 다툼으로 인해서 이 차 전쟁 다음에 삼 차 전쟁, 사 차 전쟁도 일어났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가 세상을 악의 세상으로 가는 것을 점점 억제하고 잠재하게 하면서 세상을 이끌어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죄로 인하여 멸망하지 않고 영생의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평화는 지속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진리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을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똑같은 영생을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알고 확실하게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비록 죄를 짓고 버림받아야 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게 하시고 구원하게 하신 주신, 구원하여 주신 사실입니다. 인간을 잘되게 하고 복을 주시는 분은 오직 진리의 말씀이신 하나님뿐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실천하면서 복음을 전하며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고 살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또한 하나님께 보호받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믿음으로 복을 받으며 참 평안과 기쁨으로 살면서 저 천국에 향하여 나아가는 그 발걸음이 뚜벅뚜벅 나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